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목사님, 오늘은 다시 교회로 돌아가고 싶지만 선뜻 용기가 나지 않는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한번 만나보시죠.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교회를 떠난 지 오래됐는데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교회와 교회 공동체, 이 모든 것이 어색해서 그냥 혼자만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어떠한 이유로 교회를 떠났는지 알 수는 없지만 다시 교회로 돌아가고 싶다, 다시 신앙생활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셨다고 하는데 교회로 돌아가는 그 길이 어색하다고 하시네요.
네, 신앙생활을 교회에서 시작했을 텐데요. 교회를 떠나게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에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상처들을 만나게 되었고, 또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서 교회, 예수님은 좋지만 교회는 싫다고 하는 그런 고백들처럼 어쩌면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난 그런 교회를 안 나가는 교인이 되어버린 것 같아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지금 이분과 같은 경우는 그래도 혼자라도 예배를 드리고 혼자라도 신앙생활을 하려고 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교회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해요. 그런 마음이 생긴 것은 아마도 우리 성령님께서 이 청취자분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주님께로 돌아가고 싶은 교제의 자리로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을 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교회로 돌아가려고 했을 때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생기는 장애물이 무엇이냐면 다시 돌아갔을 때의 그 어색함, 또 예전에 겪었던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경험들에 대한 그런 안 좋은 추억들, 그리고 만일 내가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그런 일들이 반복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과 근심 때문에 쉽게 돌아가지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혼자 있게 되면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고 혼자 있으면 쓰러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전도서 4장의 말씀처럼 혼자 있으면 넘어졌을 때 그 누가 일으켜 세워줄 것인가 라고 말하고 있는데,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예수님께서 창설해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서로 힘들고 어려울 때 도와주고 사랑으로 격려하고 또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해서 영적으로 성숙해져 가도록 그렇게 서로 도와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사용하시기 때문이죠. 따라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신앙생활 할 것이 아니라 교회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겼을 때 주저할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그 교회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고 하면 놀라운 기쁨과 또 여러 가지 체험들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자전거를 타는데 넘어질까 봐 걱정했던 사람, 실제로 자전거 타보면 그 즐거움이 훨씬 더 많은 것처럼 등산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나도 힘들어서 어떻게 저 산에 올라갈까 그렇게 걱정했지만 실제로 올라가 보면 정말 기쁨이 넘쳤던 것처럼, 또 어떤 수양회나 어떤 집회에 참석하는 것이 너무 귀찮고 또 여러 가지 마음이 꺼림한 것이 많았는데, 그런데 정작 참석해 보면 정말 좋은 경험을 하게 되는 것처럼 교회도 발걸음을 떼서 이번 주일부터 교회를 방문하고 성경적이고 좋은 교회를 찾아서 방문해 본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그런가?
사람들과 만나지 않으면 아무런 상처가 생길 일이 없죠. 고통도 생길 일이 없죠. 하지만 그것은 고통과 상처가 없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죽어가는 과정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우리가 나의 상처를 건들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이 상처 같은 것들은 더 적극적으로 치유하고 온전히 치료를 해야 완전히 없어지는 것이죠. 그것을 가만히 내버려 두고 그냥 만지지 않게 내버려 둔다고 한다면 결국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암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암이라고 하는 것이 내 몸속에 있을 때 그것을 건들지 않고 그냥 가만히 놔두고 그냥 방치해 둔다고 한다면 아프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나 나중에 결국 큰 문제가 되어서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것처럼 우리의 문제들은 안 건들면 제일 좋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공동체 안에 들어가서 우리들의 인격을 잘 다듬어야 되고 신앙적인 훈련을 해야 되고 또 내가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점점 점점 자라나야만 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그런가?
인터넷에 글을 봐도요, 신앙을 회복하고 싶습니다라는 이런 질문이 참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만큼 하나님을 떠난 이들도 그 마음에 양심적인 움직임이 있고요. 우리가 영적인 동물이다 보니까 주님께서 그 부르심을 느끼고 살아가는 건 아닐까 싶은데요. 저는 이런 깨달음조차도 회복의 첫 번째, 첫걸음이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인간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 수도 있지만요. 다시 그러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는 길도 있는 것 같아요. 용기를 내셔서 정 돌아가는 길이 어려우시면 담대하게 해달라는 기도부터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극동방송 함께 하시면서 말씀도 들으시고 찬양으로 회복하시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목사님, 오늘 용기의 한 말씀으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네, 하나님께서 벌써 그 마음을 만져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파도가 찰싹거리는 그 모습을 보고 그 물 밖에서 한 발짝 안으로도 들어가지 못하고 두렵게 서 있을 것이 아니라 파도를 즐기십시오. 멋진 신앙의 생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 그런가란 질문에 아, 그렇구나라고 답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 함께하고 있는데요. 아, 그런가만을 위한 익명 상담방 함께하고 있죠. 익명이 보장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방송 소감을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9110번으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이국진 목사님의 저서 아 그런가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합니다. 아 그런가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젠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